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입니다. 테슬라가 지속적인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Y 코드명 주니퍼는 이십오 년 오월 육천이백삼십칠 대를 판매하며 수입차 일 위는 물론 현대 산타페처럼 인기 국산차보다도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수입차 시장의 전통의 강자 벤츠 비엠더블유를 꺾고 수입차 브랜드 판매 일 위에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이십오 년 유월에도 테슬라 모델 Y는 육천백육십이 대를 판매하며 수입차 차종별 판매 전체 일 위를 이 개월 연속 차지했습니다. 놀라운 기록이죠. 하지만 브랜드 판매 순위는 다양한 차종을 고르게 판매한 비엠더블유에게 일 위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유월 수입차 판매량 탑텐 순위와 함께 구입 조건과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위부터 바로 보시죠. 수입차 판매 일 위는 테슬라 모델 Y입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이미 이십삼 년 기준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입니다. 현재는 부분 변경 모델인 코드명 주니퍼가 판매 중입니다. 풀 체인지급의 변화를 주었지만 가격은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으로 구형과 동일한 점이 가성비 모델로 알려지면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후륜 싱글모터를 기반으로 제로 백 오 점 구 초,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 킬로미터입니다. 모델 Y의 경우 높은 인기로 인해 일부 대기가 발생하고 있는데 장기 렌트로 주문 시 빠른 출고는 물론 높은 잔존 가치로 합리적인 견적까지 가능합니다. 테슬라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수입차 판매 이 위는 벤츠 E클래스입니다. 이천오백구십오 대가 판매되며 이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이백사십칠 대 증가했습니다. 이십오 년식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오백만 원이지만 벤츠 금융 이용 시 십 퍼센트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아방가르드는 디지털 라이트, 슈퍼 스크린 등 화려한 옵션이 몇 가지 빠지긴 하지만 육천만 원대에 벤츠의 대표 모델을 소유할 수 있고 중고차 가격 방어, 즉 잔존가치까지 높은 편이라 상대적으로 경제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수입차 판매 삼 위는 BMW 오 시리즈입니다. 이천이백오십오 대가 판매되며 삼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백육십삼 대 증가했습니다. 오 시리즈는 E클래스에 밀려 아쉽게 삼 위를 기록했지만 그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이십오 년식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사백오십만 원이지만 십 점 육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오삼공 아이는 이십아이와 동일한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적용하고 있지만 최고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성능을 올려 제로백 또한 이 초 단축된 육 점 일 초를 기록합니다. 비엠더블유다운 스포츠 드라이빙을 원하신다면 삼공아이가 제격이겠죠? 성능이 우월함에도 연비는 리터당 일 킬로미터 차이만 나는 점도 특징입니다. 오삼공 아이 모델은 Iconic Glow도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리버스 어시스턴트 기능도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인 오삼공이도 추천드립니다. 오삼공이의 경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오삼공 아이 대비 엔진 출력은 낮지만 모터의 힘이 더해지며 제로백은 영 점 이 초 늦은 육 점 삼 초를 기록합니다. 또한 가장 큰 특징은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오 점 구 킬로미터로 상당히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전기 모드로만 공식으로 칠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모델입니다. 실구입가도 알아볼까요? 이십오 년식 오삼공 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구백오십만 원이지만 십삼 점 사 퍼센트 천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수입차 판매 사 위는 벤츠 지엘씨입니다. 천십일 대가 판매되며 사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백십오 대 증가했습니다. 이십오 년식 지엘씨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오십만 원이지만 육 퍼센트 사백팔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오백육십칠만 원입니다. 지엘씨 아방가르드는 에이엠지 라인 대비 출고가를 팔백만 원이나 낮췄지만 익스테리어의 일부 변경 등을 제외하면 옵션 차이가 많지 않은 점이 장점입니다. 현재 모델은 이 세대 모델입니다. 벤츠다운 화려한 인테리어와 준수한 외관 디자인으로 꾸준한 인기를 보이는 모델입니다. 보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갖춘 쿠페 모델도 있습니다. 지엘씨 삼백 포매틱 쿠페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사백오십만 원이지만 육 퍼센트 오백칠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구백사십삼만 원입니다. 비엠더블유 엑스포, 포르쉐 마칸 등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선호하는 고객을 위해 준비된 모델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에 이큐 부스트라고 불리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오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육 점 삼 초입니다. 수입차 판매 오 위는 벤츠 지엘이입니다. 육백오 대가 판매되며 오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구십일 대 감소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이지만 팔 퍼센트 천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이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지엘이 모델은 전장 사천구백이십오, 전폭 이천이십 밀리미터로 특히 전폭이 넓어 전면부에서 보면 압도적인 포스를 풍기는 차량입니다. 직렬 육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적용해 최고 출력은 삼백팔십일 마력을 발휘하고 이 톤이 넘는 무게임에도 제로백은 오 점 육 초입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고객을 위해 영상에서 보시는 쿠페 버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입차 판매 육 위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입니다. 오백칠십사 대가 판매되며 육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육십칠 대 증가했습니다. 현재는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모델입니다. 최신 비엠더블유 중 불호가 가장 적은 디자인으로 실제 판매량 또한 상승했습니다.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이백십만 원이지만 십삼 점 육 퍼센트 팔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수입차 판매 칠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쓰리입니다. 오백사십사 대가 판매되며 칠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열한 대 감소했습니다. 엑스드라이브 이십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만 원이지만 이 점 이 퍼센트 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사 세대 엑스쓰리는 크게 세 가지 트림으로 구분됩니다. 새로운 사선 무늬가 강조된 kidney 그릴과 깔끔한 범퍼 디자인을 선보이는 베이스 트림, 블랙 유광 적용 범위가 확대되며 강인한 인상의 범퍼와 휠을 적용한 M 스포츠 패키지, M 스포츠 서스펜션 등 전용 사양을 강화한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최신 BMW 차량의 시그니처인 Iconic Glow가 기본 적용되어 있어 강렬한 전면부 인상을 보여줍니다. 실내의 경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센터 모니터가 연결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 칠 시리즈와 오 시리즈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은 인터랙션 바도 적용됩니다. 오 시리즈와 달리 조수석 쪽 라인은 생략하고 무선 충전부의 주위를 감싸는 부분에 U자 형태와 도어의 V자 형태의 인터랙션 바를 적용해 조금 더 개성이 넘치는 분위기입니다. 아우디 큐 파이브, 벤츠 지엘씨를 고려 중이신 분이라면 BMW 신형 엑스 쓰리도 꼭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입차 판매 팔 위는 렉서스 이에스입니다. 사백육십칠 대가 판매되며 팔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사십육 대 증가했습니다. 삼백 에이치 이그제큐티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백팔십팔만 원이지만 일 점 사 퍼센트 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팔십팔만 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에스는 할인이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는데요. 수입차 판매 탑텐 모델 중 유일한 풀 하이브리드 세단으로 잔고장이 적은 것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만 현행 모델은 이천십팔 년도에 출시되었고 full change 이에스가 중국에서 공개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달라진 전면부를 비롯해 전기차 버전과 하이브리드가 공개되었고 실내의 경우도 최신 트렌드에 맞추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재 모델을 구입한다면 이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오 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큐 파이브나 엑스 쓰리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삼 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차량가 오천삼백오십육만 원, 할부금리 사 점 구 퍼센트, 보험료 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 시 할부 대비 월 오만 원 이상 저렴한 견적으로 구입이 가능하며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수입차 판매 구 위는 BMW 칠 시리즈입니다. 사백 대가 판매되며 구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열두 대 감소했습니다. 칠사공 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오천칠십만 원이지만 팔 점 육 퍼센트 천삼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삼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엑스 세븐과 같은 분리형 헤드램프 적용으로 차별화된 인상을 주는 점이 특징입니다. 디젤이지만 정숙성, 가속력, 연비까지 전부 잡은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수입차 판매 십 위는 렉서스 엔엑스입니다. 삼백구십사 대가 판매되며 십 위를 차지했고 전월 대비 판매량은 아홉 대 감소했습니다. 삼오공 에이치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육백구십오만 원이지만 영 점 사 퍼센트 삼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육백육십오만 원입니다. 렉서스답게 보시는 것처럼 엔엑스 또한 할인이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입차 판매 탑텐 안에 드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렉서스의 장점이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는 것이 경쟁 차량들과 차별 포인트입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는 할인 없이도 육천 대 넘게 팔렸다는 점과 수입차에서는 보기 드물게 장기 렌트가 유리하다는 점, 벤츠 E클래스는 십 퍼센트 할인으로 제네시스 지팔십과 가격 차이가 없어졌고 비엠더블유는 삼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에서 높은 할인율과 함께 꾸준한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렉서스는 할인은 적지만 풀 하이브리드의 장점과 신뢰성으로 두 모델이나 순위에 올렸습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 또한 다양한 특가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 안내드립니다. 기아 케이에잇 하이브리드 육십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오십사만 원대, 소렌토 하이브리드 이십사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투싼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오십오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